네, 이제 아무래도 뻣뻣하게 굳으면 많이 움직여 주셔야 되겠죠. 제가 조금 전에 말한 좀 따뜻한 상태에서 하시는 게 중요해요. 너무 찬 데서는 하시면 안 되고 조금 이렇게 추운, 요즘 같은 날씨는 상관이 없지만 추운 겨울에는 좀 이렇게 따뜻한 물에 담그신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별다른 건 없으세요.
네.
손가락 숫자를 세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주로 손가락이 굽혀지는 운동을 하게 되겠죠.
네.
이렇게 이거를 몇 번 정도, 한 50회 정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반대로 손가락을 깍지를 낀 상태에서 이렇게 천정을 보이도록 이렇게 젖혀주시는 거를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다시 반대로 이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운동을 이것도 요 상태에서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서 요거를 한 10세트 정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돌아오셔서 숫자 세기 하시고.
네. 음. 어.
그래서 사실 이 운동이라는 거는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뭐 특정 뭐 일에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생활 속에서 이게 손가락이 조금 불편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하고 좀 이러신 분들은 주무시기 전에나 그다음에 또 이제 퇴행성 관절염의 특징이 아침에 일어나서는 조금 뻣뻣하다가 좀 운동을 하시면 조금 다시 좀 회복이 되시기 때문에 아침에 기상 직후에 뻣뻣한 상태이시면 조금 따뜻한 환경에서 이렇게 손가락 운동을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는 거를 하시면 훨씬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